예멘항공사 사나- 사우디 제다 메디나 항로 팔 년 만에 재개. 서울 뉴시스 차미례 기자. 예멘의 국적 항공사인 예멘항공이 십칠 일 후티반군이 장악하고 있는 수도 사나에서 사우디아라비아까지의 운항을 거의 팔 년 만에 시작했다고 예멘 당국이 발표했다. 이번에 개통된 항공편은 사우디아라비아의 도시 제다와 메디나로 향하는 노선으로 예멘의 순례자들이 사우디 성지를 방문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이는 유엔을 비롯한 국제적 노력으로 예멘의 정전의 토대를 닦은 뒤 오랜 협상을 거쳐 성사된 일이다. 사나에서 출발하는 예멘의 모든 항공편은 이천십사 년 후티 반군이 수도 사나를 비롯한 북부 지역을 점령한 뒤로 끊겼다. 예멘 항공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야 요르단의 수도 암만과 사나 사이의 항공편을 부정기적으로 운행하기 시작했고 이 역시 유엔의 중재로 이루어졌다. 이 항공편들은 양국 간 승객들의 운송뿐 아니라 해외에서 치료받기 원하는 예멘 국민들의 출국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해왔다. 유월 십일부터는 요르단행 항공편을 일주일에 여섯 편씩으로 늘려 운행한다고 발표했고 일주일 만에 또 사우디아라비아행 항공편 운항을 시작했다. 모샤 하이다라 예멘 항공사 영업 담당 상무는 그동안 수많은 노력을 기울여 요르단행 항공편이 증편을 위해 노력했으며 요르단과의 항공편 증가를 출발점으로 향후 다른 목적지로 항공편을 확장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다. 사나 공항은 이천십사 년 후티 반군이 수도 사나와 동북부를 점령한 이후로 모든 민간항공 운항이 중단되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는 유엔의 중재로 일부 항공편이 재개에 합의했다. 이메일 주소.